할렐루야, 스와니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아침 묵상 오늘의 말씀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 지난 주말도 잘 보내셨습니까? 복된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본문 말씀은 이제 우리가 로마서 묵상이 끝나고 오늘부터는 스가랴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스가랴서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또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스가랴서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한 후에 계속해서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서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예, 여러분 오늘부터 묵상하게 될 스가랴서는 구약의 소선지서 중 하나로서 선지자 스가랴가 바벨론에서 돌아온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성전 건축에 대해 환상과 또 상징적인 행동으로 권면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을 넘어서 메시아 왕국의 도래를 예언하고 있는 또 예언의 성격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 백성들은 성전 재건을 시작했지만 여러 어려움과 낙심으로 인해서 그 일을 중단한 상태였습니다. 스가랴는 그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외치며 회개와 함께 다시 하나님의 사명을 붙잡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아, 그는 본문에서 여덟 가지 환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여전히 예루살렘과 그 백성을 사랑하시며 그들을 회복시킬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스가랴서는 장차 오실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풍성한 책으로서 겸손하게 나귀를 타고 오시는 왕, 또 은삼십에 팔리는 종, 또 찔림을 당하는 구원자의 모습 등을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가랴서는 단순히 과거의 회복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약속과 소망을 새롭게 일깨워주는 그런 책입니다. 앞으로 우리 스가랴서를 묵상, 함께 묵상하면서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를 함께 나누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오늘 본문을 또 살펴보도록 하죠. 아침엔 예배를 드리고 저녁엔 봉사도 하지만 마음은 왜 이렇게 공허한지 모르겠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감동이 없고 기도할 때는 다른 생각이 자꾸만 떠오르게 됩니다. 신앙생활은 열심인데 정작 마음 깊은 곳에서는 하나님의 주인처럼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혹시 우리 안에 무너진 성전, 곧 무너진 예배의 자리가 방치되어 있는 것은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겉으로 보이는 신앙보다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외적 경건보다 삶의 중심이 당신께 향하는 회개를 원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인 스가랴서의 스가랴가 하나님께 받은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당시 유다 백성은 바벨론 포로지에서 돌아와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짓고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성전은 재건되고 있었지만 정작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과 멀어져 있었다는 것이죠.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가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스가랴는 하나님께서 마음이 멀어져 있는 유다 백성에게 조상들이 실패를 했던 것을 상기시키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진노하다로 번역된 카차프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가 폭발적으로 분출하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다른 불로 분향한 나답과 아비후를 심판하실 때, 또 고라의 반역을 심판하실 때 사용되었던 바로 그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경고하신 대로 반드시 심판하셨고 그 진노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경고는 심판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너희는 내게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 그렇게 하라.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은 돌이키는 자에게 반드시 돌아오신다고 약속하십니다. 회개는 단지 눈물을 흘리며 지난 날을 후회하는 감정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결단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유다 백성의 몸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마음은 여전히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었습니다. 성전은 다시 세워지고 있었지만 예배는 무너졌고 조상들처럼 선지자의 말을 무시하고 자기 길을 고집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물으시죠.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고요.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냐고 물어보십니다. 그들은 모두 사라졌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본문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번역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내 종 예언자들에게 명령하였던 내 말과 규례들을 너희 조상이 무시하였다. 결국 그들은 만군의 주께서 우리의 행실과 행위에 따라서 우리를 벌하시려고 생각하셨던 대로 우리에게 그같이 행하셨도다라고 후회하며 말했다 라고 번역해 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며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시려는 사랑의 초대입니다. 회개는 눈에 보이는 종교 행위가 아닙니다. 진정한 회개는 무너진 예배가 다시 세워지고 우리 삶에 하나님의 주권이 온전히 회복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세대 간 신앙의 책임을 일깨워 주게 되는 것이죠. 조상 세대의 죄는 자녀 세대에게까지 심각한 영향을 끼칩니다. 그 죄의 흐름을 끊는 유일한 길은 참된 회개입니다. 부모 세대가 먼저 돌이켜야 자녀 세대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인간처럼 감정적 폭발이 아니라 거룩한 사랑이 거절당했을 때 나타나는 공의의 반응입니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으신 분이라고 출애굽기에 되어 있지만 죄를 계속 외면하실 수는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돌아오는 자를 용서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내 삶의 예배가 살아있는지 다시 한번 이 말씀에 빗대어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다시 나와 함께 하실 때 내 안에 무너졌던 예배와 감사와 기쁨과 능력 그리고 사랑이 회복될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는 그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상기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는 삶을 통해 주님께로 돌아가며 주님 안에서 기쁨과 또 승리를 느끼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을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요. 저는 또 내일 말씀으로 같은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샬롬.